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범하였사오니 그럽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의 죄도 두 가지 죄입니다. 불효하는 것은 육신의 부모님께도 죄를 지지만은 하나님께도 죄를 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명령이 효도하라는 거 아니겠어요? 또 사람한테 죄 짓는 것이 사람한테만 죄 짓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짓말 하지 말라 그러는데 거짓말했다. 두 가지 죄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두 가지 죄. 미워하는 것도 보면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보니까 하나님과 아버지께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 죄가 두 가지. 죄를 지어 사오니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 고백하고 회개하는 거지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지금부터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봐주세요. 겸손하게 하나님과 아버지께 죄를 졌으니 품꾼의 하나로 봐주세요. 저 뒷자리에서라도 아버지의 종으로서라도 아버지 집에 거하게 해주세요. 그런 분이죠. 제가 오래 목회하면서 교회에 와서 잘 적응하는 분들을 제가 봐요. 서울에서 큰 교회에 존경받고 또 안수집사나 장로님들 중에서도 보면은 교회를 옮기게 되면은 그 교회 평신도처럼 낮아져 가지고 이렇게 그 교회에서 사명 감당 못했지, 내가 다른 교회에 왔으니까 이제는 평신도 위치에서라도 낮아져 가지고 은혜 받겠다라는 사람 보면 다 회복을 하죠. 어떤 장로님 한 분은 저희 교회에 와가지고 아무리 봐도 장로님이야, 부부간에. 제가 물어봤습니다. 물어봤더니 제가 장로가 돼서 교회를 옮긴 것은 정말 탕자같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해서 그렇다는 생각을 그가 지난 후에 들었어요. 저는 그냥 평신도입니다 이러면서 뒷자리에 앉아있다가 결국 몇 년 지나다가 암이 걸려서 왔는데 암 치료받고 회복해서 하는 모습을 제가 봤어요. 그럼 반대로 보면 과거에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데 하고 확 하면서 맞느니 안 맞느니, 내가 옛날에 뭔데 여긴 이러네, 이렇게 불평하는 사람들 보면 덜 마음에 평안함이 없어요. 왜 평안함이 없습니까? 다릅니다, 여러분. 교회마다 은사가 다 달라요. 어떤 교회 가면 선교, 선교, 선교 안 하는 교회는 교회도 아니야, 그런 교회가 또 있어요. 또 어떤 교회 가면은 막 정치, 정치, 어떤 교회 가면 복음, 복음, 복지, 복지. 그러면 자기가 머물렀던 교회가 어떤 것에 강조를 했는데 그걸 가지고 왔다면 안 맞습니다. 우리 교회는 신령한 가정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가정에 와서 맞습니까? 어느 새가족을 한 청년이 그런 말을 했대잖아요. 권사님도 와서 교회 좋다 그러고 다른 사람도 좋다 그러고 기도하는 걸 보니까 맨날 목사, 사모 그리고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찬송을 하는 걸 보니 찬송하러 나와서 돌아서 강단으로 인사해요. 아무렇게도 안 맞는 거예요. 그건 누가 시켜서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야, 이거 이단 아니야? 뭐 그런 사람. 왜냐하면 가정같이 되니까 나그네라고 같이 생각한 사람을 안 맞는 거예요. 왜? 이해를 못하니까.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이해가 안 될 때 정죄하는 게 아니라 깊이 연구해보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걸 생각해야 됩니다. 제가 청년 때 설교를 들었어요. 우리 담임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가 저 부산에 6.25 후에 부산에 갔는데 부산에서 아주 잘생긴 미인이 조만한 지게꾼의 팔을 붙들고 가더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야, 저렇게 귀한 미인이 어떻게 저렇게 못생긴 남자를 따라가는가? 누굽니까? 남편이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남편이기 때문에. 또 보면 어떤 데 보면은 아주 잘 생긴 남자가 아주 짐스럽게 허리가 꼬부라지고 그런 노인을 확 업고 가는 거예요. 저 어떻게 하냐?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이라고 하는 게 있게 되면 다른 사람은 이해를 못해. 그러나 가족이니까 그러고 신령한 가정이니까 외부 사람들은 그 가정의 제도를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은 깊은 믿음의 사람이 돼서 가정도 알고 교회도 알고 하나님도 알고 여러분 자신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그러잖아요. 우리가 아버지를 가만히 보는 거예요.
아버지는 제가 보니 참 공평한 아버지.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럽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비유를 통해서 뭐냐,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은 마태복음 13장 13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닌 것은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비유로 했다. 아들의 비유, 탕자의 비유, 씨 뿌림의 비유, 밭의 비유, 이런 비유로 이런 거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 보면은 인간을 얘기를 할 때 비유를 얘기를 하는데 베드로전서에 보니까 1장 24절에 이런 말을 하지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육체는 뭐와 같아요? 그럼요. 이게 비유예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